92일 736시간 2058명의 발걸음을 따라가 봅니다. 강서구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에 들어서면 드넓은 주차 공간에 당황하지 않게 전국 모범운전자 연합회 부산지부 강서지회원 분들이 주차를 도와주십니다. 체육관 안으로 들어가면 동이모, 동주대 간호학과, 대학생 연합봉사동아리 봉우리, 그리고 일반 대학생 봉사자들이 예진표 작성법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설명해 줍니다. 적십자 강서구지부 봉사원들과 한국인프라관리 직원들, 대학생을 포함한 일반 봉사자분들이 순서에 맞게 순차적으로 의사 선생님의 예진을 받을 수 있게 안내해줘요. 불편한 사항이 없는지 살펴보고 접종 순서 또한 안전하게 차례대로 진행되도록 도와주십니다. 제일 중요한 단계죠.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완료했다는 전산 등록 단계. 자리에 앉아 있으면 대학생 봉사자들이 전산 입력이 완료된 확인증을 건네주죠. 적십자 봉사원과 여러 봉사자가 거동이 불편한 접종자나 몸이 불편한 분들의 이동을 도와 이상 반응 대기 공간으로 모셔요. 15분이 지나면 출구 쪽에 있는 봉사자가 주차 등록 안내와 나가는 출구를 안내해드려요. 통합자원봉사지원단 여러분 덕분에 국민이 코로나19 예방접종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고 안전하게 예방접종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방접종센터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백은진입니다. 아, 네, 저희가 처음에 접종센터 오픈했을 때 어르신분들이 접종을 많이 하러 오셨었는데요. 아무래도 어르신분들이다 보니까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때 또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옷도 많이 껴입고 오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접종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었는데, 이제 봉사자분들이 나오시고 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도와주고 하셔가지고 훨씬 더 수월하게 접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부터 거의 한 지금 5월부터 한 15개월 가까이 계속 나오셔가지고 계속 움직이시면서 하시는 게 힘드셨을 텐데도 웃으면서 친절하게 잘 안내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좀 편하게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계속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도 계속 고생해 주고 계셔가지고 마지막 끝날 때까지 마무리 잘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서구 보건소 가족보건계장이자 코로나 접종센터 운영팀장을 맡고 있는 박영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에 우리 그 예방접종센터가 뭐 하루에 800명씩 이렇게 또 어르신들이 접종을 하러 오는 통에 사실 좀 어수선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대규모로 이렇게 큰 곳에서 접종을 하는 일이 처음 있는 일인지라 저희가 준비를 한다고 했지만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많았고, 이렇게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이 안에서 우리가 지원하는 인력들 외에도 자원봉사 센터의 도움이 꼭 필요했던 시점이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우리 적십자 회원님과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이 그 역할을 하는 걸 볼 때에 이분들은 정말 전문적인 자원봉사자들이구나. 자원봉사자들이 맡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그렇게 완벽하게 업무를 너무나도 이렇게 잘해줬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실 좀 안 좋은 불미스러운 사건이 한번 있었어요. 우리 좀 난동을 부리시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때 우리 직원들이 대부분 젊은 분들이다 보니까 그에 대한 대처 때문에 좀 난감해하고 어려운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경험 많으신 적십자사 회원분께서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분들을 좀 컨트롤 하시고, 그리고 저희한테도 조금 저희를 보호하는 오히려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이제 인생의 선배로서 이렇게 큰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희 특히 방학 때 우리 학생들이 자원봉사자로 많이 오셨거든요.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자원봉사 점수를 받으려고 온다든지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말 이렇게 열심히 정말 이렇게 우리 일하는 데에 이렇게 분위기도 좋게 만들고 이렇게 어르신들을 많이 도와드리고 하는 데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아마 우리 자원봉 여기 센터뿐만 아니고 다른 곳에서도 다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고, 나중에라도 또 좋은 이렇게 국가의 버팀목이 되는 좋은 역할을 하는 젊은이들이 다 될 것 같습니다. 네. 크게 도움이 되었어요. 우리 적십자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회장님을 비롯해서 특별히 항상 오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정말 힘드실 건데 힘드신 내색도 안 하시고 여기 분위기를 주도해 가면서 아주 밝게 이렇게 봉사활동을 잘 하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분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서구 예방접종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공공근로자 이창훈이라고 합니다. 75세 이상을 하시면서 보면 이렇게 버스를 대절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저 주차장 라인 쪽에 제법 많이 혼잡하고 복잡했었는데요. 그때 자원봉사자분들께서 그 더운 날씨에 이렇게 주차 관리를 해주시면서 정리를 해주셔서 참 이렇게 편안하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다 같이 고생하셨는데 며칠 안 남았지만 이제 다 같이 좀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많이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부터서 지금까지 되게 긴 시간인데 그래도 시간 내셔가지고 봉사하시느라 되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춘덕. 강서체육관. 봉사원들이 참 진로를 인도를 잘해가지고 우리가 수레, 영수레 길 찾아 나오는 기. 맞죠? 뭐, 그 넓은 데서 길 찾아 나오는 기. 잘해주더라. 그래, 참 친절하더라. 아주머니들 수고했습니다. 그날 참 고마워했습니다. 우리가 길 잘 찾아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영자입니다. 접종했을 때 사실 사망자도 나오고 여러 가지 부작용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접종하러 가보니까 그 조끼를 딱 입으신 적십자 봉사자님들께서 안내도 잘해주시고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비가 약간 오는 날이었는데 차를 운전해 갔을 때 초록색 조끼 입으신 운전자, 모범 운전자회 봉사자분들께서 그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편안하게 주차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 봉사자분들이 와 주셔가지고 저기 적십자나 아니 그 운전자회, 대학생들, 또 기업, 또 개인 봉사자분들까지 이 모든 분들이 우리 복지사님들과 한마음이 되어가지고 정말 하는 그 부분들이 정말 감명 깊게 와닿았고 이용자로서 굉장히 편리함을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